신자유주의 정신분석에서는 인간을 욕망하는 존재로 봅니다. 그런데 신자유주의는 그 욕망을 소비를 통한 자기 실현으로 끊임없이 재구성합니다. 과거에는 가족, 공동체 가치가 욕망의 대상이었다면 신자유주의 하에서는 성공한 자기 자신, 브랜드화된 나, 경쟁에서 이긴 나가 욕망의 대상으로 부상합니다. 라캉적으로 보면 대타자가 바뀐 것입니다. 이전의 대타자는 부모나 국가, 종교였다면 지금의 대타자는 시장입니다. 시장이 옳다, 경쟁이 자연스럽다는 말은 대타자의 음성으로 작동하며 인간의 무의식을 지배합니다. 프로이트의 초자아는 억압하고 금지하는 기능을 했습니다. 그러나 신자유주의적 초자아는 금지하지 않습니다. 더해, 더 즐겨, 더 성공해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금지의 초자아보다 훨씬 더 억압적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해도 부족하다고 느끼게 만들고 자기 자신에게 끊임없이 실망하게 만들며 결국 우울과 불안, 자기 혐오를 유발합니다. 지젝은 이를 쾌락의 명령이라고 부릅니다. 즐겨야 한다는 강박은 즐길 수 없는 고통으로 바뀝니다. 신자유주의의 핵심은 모두가 기업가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인은 자기 자신을 자기계발 프로젝트로 생각하게 됩니다. 잘 쉬는 나도 성과가 되어야 하고 건강한 나, 꾸준한 나, 자기 관리하는 나가 상품처럼 브랜딩됩니다. 실패하면 외부 탓이 아니라 내가 노력을 안 해서라며 자기 자신을 비난합니다. 이때의 주체는 자유롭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감시하고 착취하는 주체입니다. 정신분석은 불안을 인간 존재의 핵심으로 봅니다. 하지만 신자유주의는 구조적 불안을 개인의 책임으로 돌립니다. 고용 불안, 주거 불안, 노후 불안은 개인의 무능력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탓하고 비교하고 불안에 중독됩니다. 이 불안은 억눌러지지 않고 자기계발, 쇼핑, SNS를 통해 끊임없이 해소되는 척하며 반복됩니다. 실제로는 억제되지 않기에 더 많은 자극, 더 큰 욕망으로 나아가고 맙니다. 신자유주의는 단순히 경제 모델이 아니라 욕망을 설계하고 자아를 규정하고 초자아를 전환시키는 정신적 체제입니다. 우리는 더 자유롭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더 깊이 내면화된 통제를 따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지금 내가 욕망하는 것, 꿈꾸는 것, 노력하는 것들이 진짜 나의 욕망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경쟁과 성공이 아닌 연대와 돌봄, 취약성과 진정성을 중심으로 한 가치 재구성이 필요합니다. 실패한 나, 게으른 나도 존재할 수 있는 비생산적 삶의 가능성을 허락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